네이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칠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어제 스페인 법인의 유상증자를 하겠다 이런 이슈가 하나 나왔었는데 어제 좀 일찍 방송하다 보니까 유증 내용은 못 다뤘었거든요. 그래서 댓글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주 핵심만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난번에 우리 네이버가 팔월 오일 날 자사주 소각 공시를 할 때 유럽 중고 시장에 진출하겠다, 유럽판 당근마켓 같은 거를 하나 사가지고 운영을 해보겠다 라고 했던 기업이 왈라팝이라는 스페인 기업이에요. 그 기업에 들어가는 투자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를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을 주면서 어, 계열사에 대한 유상증자를 한 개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네이버 주식은 유상증자에 대한 뭐 청약이나 이런 거 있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삼자 배정도 주주 배정 유상증자도 그런 개념이 아니고 네이버가 계열사, 자회사에 투자금을 건네준 형태의 삼자 배정이 네이버가 배정된 어, 유상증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거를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것보다는 유럽에 그만큼 큰 돈이 납입이 된다면 정말 어, 이 시장이 커져야겠죠. 이거는 네이버가 임직원들이 일을 잘하기를 기대해 보면 되고요. 우리는 현재 상황에 집중을 좀 해볼게요. 오늘 어제 미국장이 소폭 반등하면서 코스피도 반등에 성공하는 분위기이긴 하지만 아직 긴장을 놓기는 힘들어요. 코스피의 많은 종목들이 양봉 전환을 했으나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필두로 한 기업들이 대체로 반등을 성공했고 네이버랑 카카오 같은 에이아이주, 포털사이트주 이쪽 테마는 제대로 반등을 아직은 못한 상태예요. 그렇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지금 증시가 반등할 때 반등을 못한 거는 이 다음에 시간을 두고 반영이 될 겁니다. 중요한 일정 몇 가지만 좀 소화를 하고요. 네이버 지금 주가가 밀리는 게 당장은 악재가 있는데 며칠만 기다리면 그때부터 이제 호재가 월별로 다발로 등장을 할 예정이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 네이버는 악재가 많을 때 주가가 빨리 밀리면서 저점을 찍고 호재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반영될 때가 많았어요. 과거에도 그랬어요. 과거에도 네이버는요, 악재가 많을 때 주가가 밀리고 거기서부터 나중에 이제 이월 달에 호재가 많을 때 주가가 고점을 찍고 오월 달에도 악재가 많을 때 주가가 밀리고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서 고점을 찍고 그런 개념이거든요. 최근에 두나무 합병도 그랬어요. 두나무 합병 발표한 날 고점을 찍고 업비트 해킹이 터지면서 악재들이 반영되고 있는데 이제 반영이 어느 정도 저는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이월 십구일이 지난다면요. 네이버가 이제 반영될 수 있는 악재들은 십이월 십구일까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주 중요한 대장 재료가 나옵니다. 무슨 재료냐? 스테이블 코인 이 단계 입법 정부안이 공개가 됩니다. 일 단계 때는 요만큼 상승할 수 있었으면 이 단계 때는 아직은 경험해 봐야죠. 경험해 봐야 되는데 과거보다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기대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요번엔 재료가 좀 짧게 짧게 탁탁탁 하고 나오거든요. 십이월 이십이일 날 스테이블 코인 입법 정부안 공개 다음에 일월 달에 디지털 자산 기본법 발의될 예정이고, 좀 빠르게 이게 발의가 끝난다면 이월 달 국회 본회의에서 안건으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통과가 되면 네이버가 네이버 코인 또는 업비트랑 뭔가 사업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 가지고 시장에 내놓을 수가 있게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을 업비트 덕분에 우리나라 일 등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서 네이버가 선점 효과와 그리고 점유율을 일 등으로 달성을 한다면, 그거를 생각해 보신다면요, 여러분들 네이버 같은 기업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쉽게 설명드릴게요. 네이버 지금 시가총액에서 두 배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어요. 기업의 가치가 요거까지만 바라봐도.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이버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진출하는 것과 디즈니와 웹툰 사업하는 것, 애니메이션 사업하는 것과 위너브라더스와 애니메이션 사업을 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에이아이가 발달하고 로봇 시장이 발달하면은 엔터가 발달이 엄청 빠를 거라고 보는데, 음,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거리, 웹툰 기반의 무언가가 나타나 줄 거에 대한 반영도 네이버의 지분가치 상승과 함께 나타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요번에 주가가 십이월 십구일까지 떨어지고 이십이일쯤에 저점이 나온다면을 기준으로 추매도 불사하려고요. 시간을 요 정도 투자해서 얼마까지 한번 볼까? 이런 전략도 있는데 전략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네이버 매매하시면 구독자가 되셔서 제가 매도하는 그날까지 영상을 찍는데 과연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자리보다 나중에 비싸게 팔 수 있는지 한번 재미로 지켜봐 주시겠어요? 네이버를 과거에 여기서도 매매를 그렇게 했었거든요. 실제로 매매를 했다면 유튜브답게 영상이 있겠죠. 그래서 영상을 잠깐 띄워봐 드리자면 여기 보면 오월 이십이일 날 제가 십팔만 이천 원대 세력버스 채널에다가 영상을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수하려고 방송을 찍는다면서 촬영을 해가지고 천칠백 분과 그때 매수를 했었고요. 나중에 유월 십사일 날 매도할 때는 이 과정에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이십팔만 구천오백 원에 매도해서 기관이 매도해가지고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에서 매도할 때는 칠천구백 분이 시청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기도 했어요. 이번에 나오는 타점으로부터 우리 채널에서 매도하는 날까지 한번 여러분들도 주가가 저점일 때는 영상 보러 오신 분들이 적은데 여러분들이 기회라고 한번 여겨보시면 어떨까요? 주가가 떨어질 때 공부하러 오신 오늘의 여러분들이 훗날에 여러분들과 제가 목표하는 가격을 찍는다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요번에 주가가 떨어질 때 여러 가지 생각 드셨을 건데 이 주가들이 나중에 오늘 목표하는 가격을 찍는다면요. 그래서 네이버 매매하시는 분들이 저랑 같이 이런 목표 주가를 위해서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한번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보러 오실 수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간혹 보러 오셔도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구독자가 되시면 영상도 찍어드리지만 과거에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문자도 드려와서 구독자분들이 저랑 같은 자리에서 매수를 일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랑 같은 자리에서 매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여러분들 자유지만 제가 매수하는 곳과 매도하는 곳을 문자 드려볼 테니까 제 타점을 참고해 보실 분들은 오늘 있죠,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를 한 통 남겨두세요. 문자를 여러분들이 보내두셔야 여러분들 번호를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가지고 타점들 공유해 드릴 수 있고요. 내일부터 단기적으로 만들 차트와 다음 주부터 만들 차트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 있는 지표 있죠? 다이아몬드로부터 주가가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는 화살표 지표가 뜨는 데까지 올라가는 특징을 한번 눈에 담아 보시고 이 지표에 대한 예시 하나 보여드린 다음에 전략 하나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투자 전략을 잡으면 요번에도 다이아몬드가 하나 더 떠줄 텐데 그때로부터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냐면, 마우스를 오늘 캔들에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습니다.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삼십오만 삼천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네이버를 일 차적으로 삼십오만 원까지는 구독자분들과 웬만하면 안 팔려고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떨어질 때 어, 저는 오히려 이렇게 떨어질 만한 이유가 증시 악재 때문인데, 증시 악재에 오히려 하락의 끝을 예측하기가 저는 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십이월 십구일까지 악재가 있으면 악재가 소멸되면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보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좀 주제넘지만 저점을 맞춰서 주가가 상승하는 네이버를 통해서 목표 주가를 찍으러 가나 한번 이 일련의 과정들을 보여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 실험해 보셔도 좋아요. 오늘부터 구독하셔가지고 영상 보러 오시고 위험하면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려 볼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